안녕하세요. 저는 휠체어 굴러서 구르님, 유튜브 굴러라 구르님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 구르님입니다. 저는 드디어 휠체어 십사 년차 운전자에서 자동차 초보 운전자로 네, 전직했습니다.
핸들 돌린다.
오! 네, 제가 어떻게 운전면허를 딸 수 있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고!
안녕하세요. 굴러라 구르님입니다. 장애인이 운전면허를 취득하려면 장애 유형별로 측정평가를 거치게 되는데요. 저는 뇌병변 장애가 있어 기능교육을 받기 전에 운동능력 측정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주시면 되시 하실게요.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은 이동할 수 있는 힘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모두 고민 마시고 운전면허 함께 따봐요.
네, 되셨어요. 하실게요. 당기시고 십 초 유지하실게요. 네, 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소리 나면은 당겨서 올려주시기만 하면 네, 되셨어요.
아, 끝인가요?
이제 어, 잠시만요.
합격! 네, 여러분, 저는 필기시험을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 야! 여기 국립재활원 홈페이지에서 장애인 운전교육 탭을 누르시면은 교육 신청 안내가 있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내원 또는 전화, 온라인 상담 후 팩스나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자우편 주소가 있죠. 여기로 저는 일단 기능교육부터 해야 되니까 응시 원서, 장애인 복지카드 앞뒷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서 한 부, 운전교육 신청서 한 부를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용 동의서랑 신청서는 다 여기서 다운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바로 메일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일을 다 보냈습니다. 그럼 저는 두근두근 기다려보면서 기능교육장에서 봐요. 빠잉.
어, 안녕하세요. 아, 김지훈님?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천천히, 천천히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국립재활원에서 왔어요.
아, 네.
예, 운전교육 신청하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네.
운전교육 편안하고 안전하게 해드릴게요. 자, 갑시다.
반갑습니다.
네.
국립재활원 차군요.
네. 자,
으이짜.
다시.
야. 성공.
네, 성공. 자, 휠체어 제가 실을게요.
아, 고맙습니다.
예.
자, 일단 강서면허 시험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인은 양손으로 운전을 해야 돼요. 자, 이걸 보세요. 왼손으로는 핸들을 돌립니다. 오른손으로는 수동 제어기를 사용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이게 수동제어기예요?
예, 예, 이게 수동 제어기예요. 이게 이제 밀면은 브레이크 역할을 하고 당기면 엑셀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이 밀당, 밀고 당기는 느낌을 익숙하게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방향지시기 켜는 거, 좌측 우측, 그죠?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을 철저하게 분리를 해야 돼요. 왼손은 핸들봉을 잡고 있어야 되고, 오른손으로는 이 수동 제어기를 잡고 있어야 돼요. 양손으로 핸들 잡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어, 위급 상황에서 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손이 여기 없으니까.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으로만 수동 제어기를 사용해서 운전하는 법을 적응을 해야 합니다. 네. 조심스럽게 머리 안 다치게. 자, 의자를 먼저 손을 잡아보세요. 의자 너무 낮지? 네. 등받이를 당기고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 매면 뭐야? 합격. 자, 기능교육은 출발 전에 기기 조작, 그 다음에 출발, 그 다음에 주행, 종료, 이런 과정이 있어요.
음.
먼저 출발 전에 기기 조작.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시동 거세요.
네.
눌러서 하나, 둘,
둘.
켜! 손 놓고 시동이 걸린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게 파킹이라고 그랬죠.
네.
P, parking 주차, R, reverse 후진, and neutral 중립, D, 드라이브 주행.
Reverse.
자, 이렇게 됐어요. 근데 변속기 레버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먼저 아까 락을 걸어보라고 그랬죠.
네.
손을 앞에 밀어서 밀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단추 눌러.
네.
그 다음에 그대로 당겨봐. 아니지. 놓으면 안 되지. 단추를 누른 채로 당겨야지. 다시 눌러봐요.
아.
눌렀죠? 그대로 떼요. 걸렸지?
아.
이게 브레이크 락이 걸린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안내 멘트가 나옵니다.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파킹으로 전환하세요. 자, 해보세요.
음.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하나, 둘, 삑! 그렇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전조등 켜기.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여기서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그래. 그러면 해제를 해요. 그러니까 들어 올렸다가 누르고 해제를 해.
음.
해제됐죠?
네.
그 다음에 드라이브 변속을 해야지.
어.
변속을 하고 해, 해봐요.
무서워요.
음.
그 다음에 핸들 잡고, 왼손으로 핸들 잡고 오른손으로 주, 락이 걸린 거야.
오른손으로. 아, 맞다.
좌측 깜빡이를 켜야 돼, 출발할 때. 그 상태에서 핸들복 잘 봐요. 앞에 봐.
네.
밀었다.
오, 제가 이거 빡세네. 오.
움직이죠? 정지, 정지하면 정지, 이게 정지지.
오, 네네네네. 아, 알겠어요.
이게 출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락을 걸어봐요. 락을, 그 다음에 누른 채로 당겨.
아, 아, 파킹.
걸리지? 뛰어. 다시 파킹.
어.
파킹 놔야지.
아, 파킹.
예. 항상 차가 정지하면 뭘 놔야 돼?
파킹.
파킹을 놔야지. 자, 다시 한번 기기조작 연습해보고 출발을 해볼게요.
네.
예. 자, 그럼 출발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 상태에 있어요.
네.
자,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들어올리면 누르고 해제. 그렇지.
어, 쉽네.
예. 그 다음에 드라이브.
어,
지금 좌측 깜빡이.
네.
앞에 보고, 자, 손 올려야지, 여기다 항상.
네.
해제해봐. 밀었다 놔봐.
오, 네네네네네네.
가죠? 갑니다.
네.
내가 삑 소리가 나면 깜빡이 꺼야 돼요.
아, 네.
삑! 됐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정지. 정지해봐요. 정지했죠? 그 다음에 왼손, 오, 오른손으로 비상등 눌러.
비상등.
어. 이게 돌발이야. 돌발. 돌발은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그럼 다시 잡고 다시 출발.
출발.
어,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돌발이에요. 그러니까 요령은 간단해요. 이 상태로 차가 못 올라와. 우리가 살짝 당겼다가 우회선이 안 보인다 싶으면 정지를 시키면 돼요.
음, 우회선이 안 보인다.
예. 과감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해볼게요.
네.
핸들봉 잡고 눌렀다가 놔야지, 자체를.
아?
아, 이거 밀어야지.
아, 아, 네네네네.
앞으로 밀었다가 놔야지. 완전히 뛰어. 그래서 가지?
네.
자, 밑에 선이 안 보일 때 살 한 이 센티미터만 당긴다고 생각해요. 그다음 정지! 과감하게 정지!
오,
됐어! 다 했어. 그대로 있어요. 됐어. 이 정도 보면 이게 딱 지금 잘했어.
어.
이게 됐어요.
와, 무서워요, 네.
성 쓴 거야. 그럼 여기, 여기 이제 탑재기가 있어요.
네.
여기서 시간이 가. 일 초, 이 초, 삼 초 정도 되면 바로 살짝 당겨야 돼.
어, 살짝 당겨.
당겨. 당겨요? 올라가지? 그 다음에 오른손 힘 빼. 그 다음에 살짝 밀어, 앞으로.
네.
밀어.
브레이크를요? 아, 아, 쓰면 안 되고.
예, 좀 더 밀어. 쓰면 안 돼. 예, 이렇게 가란 말이지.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굉장히 잘하네. 너무 잘하네.
어, 저분 어떻게 하나요?
브레이크 가.
여기서 한 번 더 우회전이죠.
예. 그러면서 저, 좌측 깜빡이 켜면서
그러면 여기서 정지. 아이고, 아이고.
좌측 깜빡이, 아, 신호 보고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키고.
다시 왼쪽 돌리고, 예. 그렇지.
끄고 정지, 정지하고 락을 걸어봐요.
언제?
락을 걸고, 자, 여기 보면 표지판이 있는데 여기 삼십이 점 이십이에요.
네. 네.
자, 해볼게요. 자체를 밀었다 놔. 가죠? 당겨! 과감하게. 더 당겨! 더! 하나, 둘, 그 다음에 미, 밀어! 하나, 더 밀어! 더 밀어! 그 다음에 뛰어! 그러면 딱 떨어져, 속도가. 이런 식으로.
어, 더 당겨야겠네, 네.
네, 더 당겨야 돼요. 과감하게. 음, 가속 구간. 자, 똑바로 만들고, 고!
네.
더! 하나, 둘, 됐어! 줄이기 시작해. 됐어. 옳지. 이렇게. 확실히 줄었다 싶으면, 어. 자, 이제 빗금친 부분이 종료라고 그랬어요. 종료. 그럼 뭐, 뭘 켜야 될까? 그렇지. 정지. 그럼 여기서 시험이 끝나는 거야.
그,
오늘 어때요? 오늘 첫날 교육했는데.
아, 너무 재밌고요. 근데 시험을 또 봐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시험 때는 옆에 안 계신 거죠?
아, 그렇죠.
아,
시험 볼 땐 단독 승차.
아, 그럼 마음이 너무 불안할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교육이 진행되고, 교육을 이제 받고 시험을 보면 충분히 합격할 것 같아요. 아주 잘했어요.
아, 칭찬받았습니다.
<laughs> 자, 오늘 교육 끝!
끝, 끝.
수고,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할 때마다 새롭지. 할 때마다 틀리지.
네, 네.
큰일이네. 자, 오늘 삼 일째 교육 시작합니다. 아, 오늘부터는 이제 내일 시험을 봐야 되니까 시험 본다고 생각해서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그리고 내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
아, 네, 네, 네.
혼자 하는 거야. 그게 중요해요.
외로워요.
자, 준비됐어요?
네.
십칠 호차 연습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삼 일차 교육을 마치고 집으로 이제 귀가하는 중입니다. 어때? 오늘도 힘들었죠?
아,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어제 실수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시- 내일 시험이니까 실수 좀 하지 말자 생각해가지고 엄청 집중했더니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요.
어제는 몇 번 실수가 있었지만 오늘은 아주 잘했어요. 전반적으로 잘했고 큰 실수가 없었기 때문에 내일 컨디션 조절 잘해서 시험을 보면 아마 합격하지 않을까. <laughs> 자, 내일 시험 합격 기원!
합격! 내일 봐요.
<laughs> 네, 내일 봐요.